곁에 둘 사람과 버려야 할 사람, 법륜스님 말씀. 여러분, 살다 보면 정말 이런 고민 많이 하지 않으셨나요? 이 사람을 계속 곁에 두어야 할까? 아니면 이제 거리를 두어야 할까? 사람 때문에 힘들고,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, 또 사람 때문에 기쁨을 얻습니다. 그래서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사람을 잘 만나는 것은 복이고, 잘못 만나는 것은 업이다. 오늘은 법륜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내 곁에 둘 사람과 버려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과 나를 소모시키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늘 나를 성장하게 만듭니다. 힘들 때라도 내 안에 힘을 불러일으키고 내가 나은 방향으로 가도록 도와줍니다. 반대로 버려야 할 사람은 나를 소모시킵니다. 만나면 지치고 대화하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. 내 에너지를 빼앗고 내 삶의 방향을 흐리게 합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곁에 있는 사람이 나를 더 괴롭게 한다면 이미 그 인연은 놓아야 할 때이다. 내 곁에 둘 사람은 나를 더 나은 내가 되게 하는 사람입니다. 두 번째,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과 시기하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내 기쁨을 함께 기뻐합니다. 내가 잘 되면 박수 쳐주고 내가 힘들면 함께 울어줍니다. 하지만 버려야 할 사람은 내가 잘 되면 속으로 불편해하고 내가 힘들면 속으로 안도합니다. 시기와 질투는 결국 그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내 마음까지 병들게 만듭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진심 어린 축복은 복을 불러오지만 시기는 불행을 키운다. 곁에 둘 사람은 나의 행복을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사람입니다. 세 번째, 솔직하게 말해주는 사람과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말해줍니다. 나를 위해서라면 듣기 싫은 말도 조심스럽게 건네줍니다. 반면 버려야 할 사람은 내게 진심이 없습니다. 필요할 때만 찾아와 이용하고 상황이 끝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.
법륜스님은 이렇게 강조합니다. 진실은 귀에 거슬리지만 결국 나를 살린다. 진심 어린 쓴소리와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곁에 두어야 합니다. 네 번째, 나눌 줄 아는 사람과 요구만 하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비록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려 합니다. 작은 정성이라도 건네며 함께의 가치를 압니다. 그러나 버려야 할 사람은 늘 요구만 합니다. 받을 줄만 알고 줄 줄은 모릅니다. 그런 인연은 끝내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. 법륜스님은 말합니다. 주는 자는 항상 풍요롭고 받기만 하는 자는 항상 궁핍하다. 곁에 둘 사람은 함께 나누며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. 다섯 번째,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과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. 곁에 있을 때 편안한 사람은 반드시 곁에 두어야 합니다. 말하지 않아도 따뜻함이 전해지고 함께 있으면 내 마음이 쉬어갑니다. 그러나 버려야 할 사람은 늘 긴장을 줍니다. 내가 어떤 말을 할지, 어떤 표정을 지을지 눈치를 보게 만들고 곁에 있어도 오히려 외롭고 불안합니다. 법륜스님 말씀처럼 마음이 불편하다면 이미 그 관계는 어긋난 것이다. 곁에 둘 사람은 내 마음이 고요해지는 사람입니다. 여섯 번째, 함께 성장하는 사람과 끌어내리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함께 배우고 함께 나아갑니다. 그 사람과 있으면 나도 변하고 싶어집니다. 삶의 길에서 함께 전진하는 동행자가 됩니다. 하지만 버려야 할 사람은 늘 나를 끌어내립니다. 내 꿈을 비웃고 내 가능성을 무너뜨립니다. 그런 사람 옆에서는 결국 나 자신마저 작아집니다. 법륜스님은 말합니다. 좋은 벗은 나를 부처의 길로 이끌고 나쁜 벗은 나를 지옥의 길로 이끈다. 곁에 둘 사람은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인생의 길을 함께 걷는 사람입니다. 일곱 번째, 신뢰를 지키는 사람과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. 곁에 둘 사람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. 작은 말도 지키려 노력하고 신뢰를 쌓습니다. 그러나 버려야 할 사람은 약속을 쉽게 깨뜨립니다. 말과 행동이 다르고 언제든 배신할 수 있습니다.
법륜스님 말씀처럼 신뢰는 관계의 뿌리이며 신뢰가 없는 인연은 이미 무너진 것이다. 곁에 둘 사람은 믿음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. 여덟 번째, 내 삶에 빛을 더하는 사람과 그림자만 남기는 사람. 마지막으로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내 삶에 빛을 더합니다. 그 사람이 있으면 내 인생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행복해지고 조금 더 의미 있어집니다. 하지만 버려야 할 사람은 그림자만 남깁니다. 함께하는 시간이 늘 공허하고 마지막엔 허탈함만 가득합니다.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좋은 인연은 나를 살리고 나쁜 인연은 나를 죽인다. 곁에 둘 사람은 내 인생을 밝히는 등불이 되는 사람입니다. 오늘은 법륜스님의 가르침을 따라 내 곁에 둘 사람과 버려야 할 사람을 구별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. 곁에 둘 사람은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, 내 행복을 기뻐해주는 사람, 진심으로 말해주는 사람, 함께 나누는 사람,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, 함께 성장하는 사람, 신뢰를 지키는 사람, 내 삶에 빛을 더하는 사람. 이런 이들입니다. 여러분의 곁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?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내 인연을 다시 돌아보고 곁에 두어야 할 사람과 놓아야 할 사람을 분명히 구별하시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